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적 뇌피셜이 아니라 사회과학 실험으로 좀 검증이 된 그 데이터를 중심으로 우리 인생에 실제로 적용하면 굉장히 효용이 큰 인생 꿀팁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회과학 실험은 웬만한 사람은 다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그 결과가 굉장히 좀 신기하고 우리 속마음을 알 수 있고 사람들 경향성을 알 수 있고 또 잘 적용하면은 돈 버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좋아합니다. 누구나 좋아해요. 그런데 생각보다 좋은 사회과학 실험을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돈이 많이 들고 사회과학 실험을 진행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제가 무엇이 되었던 간에 좀 좋은 사회과학 실험이 진행된 책들은 웬만하면 좀 다 보려고 해요. 안 보더라도 일단 사놓습니다. 나중에 보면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스터디언에서 소개해드린 책이 뭐죠? 소셜 미디어 프리즘, 저희 상상스퀘어 저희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 이 책은 주제는 양극화입니다. 양극화를 소셜미디어, SNS 중심으로 이렇게 쭉 풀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양극화를 해결할 것인가, 양극화의 진실은 뭐고 거짓은 무엇인가, 이런 걸 쭉 설명해주는 책인데 사회과학 실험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로 많이 나오냐면은 이 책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책 자체가 300쪽이 안 되는데 <laughs> 그 중에서도 레퍼런스, 어느 논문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레퍼런스가 80쪽 정도 됩니다. 거기다 이제 실험 방법론까지 해서 막상 읽어야 될 부분은 150쪽밖에 안 돼. 이렇게 얇은 책을 제가 소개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 그런데 제가 소개한 시간은 가장 긴 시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책이. 왜냐하면 소개할 내용이 너무 많아요. 왜? 사회과학 실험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양극화가 주제인데 그거를 잘 굴절 적용하면은 인간관계, 비즈니스 적용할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로 좋은 사회과학 실험이 꽉꽉꽉꽉 찬 책입니다. 제가 이 내용도 지난번에 사실 소개해드렸는데 아주 뒷부분에 나와서 사실 이 내용은 누구나 적용하면은 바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 다시 한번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뭐라고 적어드렸죠? 돈 버는 사람들, 어떻게? 말로 돈 버는 사람들이 몰래 쓰는 두 가지 전략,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분 일단은 말로 돈을 벌려면 뭐를 잘해야 되죠? 설득을 잘해야 됩니다. 설득을 못하면 말로 돈을 못 벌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설득을 잘할 수 있을까? 기가 막힌 사회실험 두 가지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치 얘기거든요. 근데도 인생에 적용하면은 여러 가지 방면으로 도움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2015년 롭 윌러와 매슈 파인버그는 진보주의자와 보수주의자에게 동성결혼과 군사비에 관한 여러 진술을 보여주었다. 예를 들면 이제 동성결혼은 보수주의자들이 반대하는 내용이고 군사비는 누구죠? 진보주의자들, 민주당 사람들이 반대하는 내용이거든요. 미국에서. 쭉 읽어드릴게요.
가난한 사람들과 혜택받지 못한 사람들이 부유한 미국인과 동등한 위치에 서도록 군대가 도와줄 것이라고 소개하자 진보주의자들이 군사비 지출에 수긍하는 태도를 보였다. 진보주의자들은, 민주당 지지자 사람들은 군사비 얘기만 나오면 학을 떼면서 안 돼! 이거였는데 어떻게 설명을 했어요? 가난한 사람들과 혜택받지 못한 사람들이 부유한 미국인과 동등한 위치에 서도록 군대가 도와줄 것이라고 소개하자 진보주의자들이 군사비 지출에 수긍하는 태도를 보였다. 공정성과 평등 같은 진보주의의 핵심 가치를 강조했기 때문이다. 또 반대 경우는 보수주의자의 두 가지 핵심 가치인 애국심과 충성심을 강조함으로써 뭐 되게 중요한 핵심 가치죠, 보수주의자들에게. 보수주의자들의 동성결혼 지지율 또한 높일 수 있었다. 그러니까 보수주의자들은 동성하면 학을 떼는데 어떻게 이걸 프레임을 짰냐? 동성 부부는 그냥 동성 부부가 아니라 어떤 부부냐? 애국심이 강한 자랑스러운 미국인입니다 라고 말하니까, 메시지를 보여주니까 거기에 수긍하는 태도를 또 보수주의자들도 보였대요. 그러니까 그냥 말하면 학을 떼는데 그 사람들의 언어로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그 뭐랄까 설득의 정도를 확실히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쭉 읽어드릴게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상대편의 언어로 소통하는데 능숙하지 않다. 어느 정도로 능숙하지 않냐? 이게 뻔한 얘기 같죠. 잘 잘 들어보세요. 이래서 사회과학 실험이 재밌는 거예요. 2015년 연구에서 윌러와 파인버그는 진보주의자와 보수주의자에게 동성결혼과 이민에 관해 상대편을 설득할 만한 메시지를 적어달라고 했다. 그러고 나서 양당 지지자들에게 상대편의 메시지가 얼마나 호소력이 있는지 점수를 매기도록 했다. 그러니까 반대당들에게 이거를 설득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적어달라고 하고 이게 얼마나 매력적인지 실제로 설득당할 사람들에게 평가를 시킨 거예요. 가장 호소력 있는 메시지를 쓴 사람에게는 상금도 걸었어요. 큰 액수의 현금을 주겠다고 상금까지 건 거예요. 저 같으면 진짜 열심히 쓸 것 같아요. 돈 준다는데. 상대에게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되는 메시지를 적은 사람은 진보주의자 9%, 보수주의자는 8%뿐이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언어로 얘기를 해야 설득이 되는데 자기 언어로 얘기를 하니까 설득이 안 돼요. 돈 못 벌죠. 그러니까 여러분, 상대방의 언어로 자꾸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항상 아내랑 남편이랑 싸울 때 남편은 남편 입장에서만 얘기하고 아내는 아내 입장에서만 얘기하죠. 뭐 자녀와 부모 간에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 어떻죠? 자녀는 자기 얘기만 하고 부모는 부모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죠. 계속 싸울 수밖에 없어. 문제 해결은 안 됩니다. 상대방을 설득하려면은 그의 언어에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들의 언어에서. 상대편의 언어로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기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시간이 거의 없다는 사실이 한 가지 이유다. 당신이 상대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면 다른 사람보다 한 발짝 앞서는 셈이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부자 되는 법 뭐예요? 쫑긋 귀를 열고 상대방의 얘기를 듣는데 상대방의 얘기를 직접 듣는 거는 여러분 한계가 명백합니다. 어떻게 들으면 되죠? 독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사회과학 실험을 통해서 어때요? 아, 보수주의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진보주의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걸 공부해서 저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방식을 읽은 다음에 그들의 언어로 얘기하면 어떻게 된다? 설득할 확률이 축축축축 올라간다는 거예요. 설득이 되면은 사인하고 지갑을 엽니다. 정말로 꿀팁이죠. 그리고 수용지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들의 주장에서 일리가 있는 점도 발견할 수 있다. 건설적인 대화 상대를 바로 찾지 못하더라도 인내심을 발휘하자. 극단적 견해를 지닌 사람들은 의견 차이를 인정할 상대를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상당히 빨리 진행될 것이다. 심리학자들이 이게 뭔 얘기냐면 여러분, 그러니까 그 정치적 색깔도 극이 있고 이제 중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어 중도 우파, 중도 좌파는 상대방의 언어로 얘기하면은 생각보다 빨리 설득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뭐랄까, 극우 극좌는 생각보다 설득이 안 되는데 뭐 이렇게 중도 보수, 중도 좌파는 생각보다 설득이 잘 된다는 거예요. 어떨 때? 상대방의 언어로 이야기를 할 때. 심리학자들이 수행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온건주의자들이 극단주의자들보다 상대편의 사상적 극단주의를 정확하게 판단한다. 온건주의자들이 거짓 양극화의 소용돌이에 빠질 가능성이 훨씬 낮다는 의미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사람, 온건주의자라는 거는 평범한 사람들, 대다수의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한테는 여러분 합리적으로 얘기하면은 그러면서 그들의 언어로 얘기하면은 생각보다 설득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꿀팁입니다. 어떻게? 상대방의 단어를 쓰고, 그러면 상대방이 어떤 단어를 쓰는지 알아야 돼요. 경청을 하세요. 경청. 아니면 관련 자료를 읽으세요. 저는 그래서 실제로 설득을 잘하거든요. 저는 어느 정도냐면은 보험 설계사로 날고 기는 분이 이제 저희를 관리해 주시거든요. 저희가 그분한테 계약을 했는데 그분이 저희 집에 얘기했을 때, 저희 집에 이렇게 오셨을 때, 이야기를 하러 오셨을 때, 뭐 또 이제 상품을 가입시키려고 저를 설득을 하셨겠죠. 그러다가 제가 반대로 이제 그분이랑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분 자녀 얘기를 꺼냈어요. 자녀 있으세요? 그래서 그분 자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분이 제 앞에서 울고 계셨어요. 제가 자녀 얘기를 되게 진지하게 하니까. 왜? 자녀는 모두에게 너무 소중한 존재거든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 관계가 어렵고 복잡하거든요. 눈물을 막 주룩주룩 흘리시는 거예요. 어느 순간 저한테 <laughs> 상품 설명을 안 하시고 고맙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만 하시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대방의 언어로 얘기를 하세요. 그럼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서 설득을 해내실 거예요. 아, 정말 꿀팁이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진짜 필살기. 이거는 제가 자주 써먹는 거거든요. 정치 얘기를 꺼내고 싶어 입이 간질간질하다면 다른 사람의 신념에 의문을 제기하기 전에, 상대방에게 따지기 전에 당신이 지지하는 정당을 성찰해봐도 좋다. 2019년 초 어느 주요 신문사에서 미국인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정치적 양극화에 더 효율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특집 기사를 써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이 기사를 쓰기 위해 여론 주도층 중 상대 정당에게 가장 호소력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따지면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민주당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사람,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국민의힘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사람이 되겠죠. 어떤 게시물을 올리길래 상대편의 공감을 얻을까? 트위터 유저들 대상으로 시행한 대규모 설문에서 나와 동료들이 수집한 데이터를 사용해 나는 공화당 여론 주도자에게 좋아요를 누른 민주당 지지자 수 그리고 반대 경우의 수를 계산했다. 놀랄만한 발견은 없었지만 나는 이 결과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본다. 상대 정당 지지자의 공감을 가장 많이 얻어낸 여론 주도자들은 자기 정당을 빈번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이었다. 자기 정당으로 눈을 돌려 비판하는 행동은 서로의 생각을 듣거나 타협의 가능성을 더 뚜렷하게 보는데 필요한 인식의 공간을 열도록 상대를 설득할 것이다. 뭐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의견 충돌이 생겼어요. 회사에서, 가족에서, 어떤 인간관계에서 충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충돌에서 어떤 이제 문제를 극복하면서 솔루션을 찾아내고 싶어요. 이제 대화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입장만 계속 주장하죠? 그러면은 상대방은 자기 입장을 더 공고히 합니다. 여기 그 실험 결과가 나와요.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은 내 잘못을 조금 내줘야 돼요. 내가 조금 이렇게 양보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30을 양보하고 70을 가져올 생각을 해야지 계속 100을 가져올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내 비판부터 하는 거예요. 저는 회사에서 여러 가지 토론을 해야 되거든요. 더비에서도 해야 되고 상상스퀘어에서도 해야 되고 다른 분들이랑도 이제 얘기할 때 뭐 전략적으로 우리가 협업을 할 때도 계속 토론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더 잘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그 방향으로 이끌고 가기 위해서 저도 토론을 이겨야 되거든요. 제 그러니까 주장을 상대방에게 설득을 얻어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정말 유용한 게 뭐냐면은 내가 뭐가 부족한지, 내가 뭘 먼저 잘못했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읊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훨씬 저에게 귀를 더 뭐랄까 쫑긋 세우고 제 얘기를 듣고 마음을 훨씬 크게 엽니다. 저는 이거를 너무 많이 써먹어봐서 너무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근데 생각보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왜? 이게 대화에서 잘 먹힌다는 걸 일단 모르고, 그 다음에 자기 잘못을 있다고 인지하는 경우가 드물어요. 메타인지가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메타인지가 높아갖고 자기 잘못을 인정할 수 있다고 칠게요. 근데 이제 인지하고 있어서 자기 잘못이 뭘 알고 있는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가정을 해보면 근데도 왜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나요? 용기가 없어요. 그거를 밖으로 표현해낼 용기가 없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내 잘못을 먼저 인정하죠. 그러면 주변에서는 그걸 되게 높게 칩니다.
오늘도 제가 우리 홍 이사님이랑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뭘 잘못했는지, 뭘 바보같이 5년 동안 했는지 그것부터 먼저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대화할 준비가 확실히 더 잘 돼요. 그거 전에, 왜냐하면 저는 홍 이사님한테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데 뭐 이거는 잘못된 것 같고 이것만 잘못된 것 같고, 왜냐면 보통 피드백이라는 건 잘못된 거거든요. 잘못된 것만 주구장창 얘기하면 사람은 움츠러들게 됩니다. 저도 그래요. 근데 일단은 저 잘못된 것부터 쫙 한번 읊고 시작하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그럼 저 잘못된 것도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대화의 준비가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안 적용한다니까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건 뻔한 내용 아니야. 근데 무슨 뻔해요. 그 아까 상대 정당에게 지지받을 어떤 메시지 적어달라고 하니까 어때요? 8% 9%밖에 인정을 못 받는데, 이거는 여러분 상위 10% 전략이에요. 그거 하나만 잘해도 상위 10% 전략이거든요. 거기다가 나를 비판하는 내용을 먼저 말한다. 그걸 덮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상위 5% 전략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건데 이거는 여러분 제 뇌피셜이 아니라 어떤 거예요? 사회과학 실험으로 검증이 끝난 얘기예요. 적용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일단은 몰라서 적용을 안 하고, 그다음에 알아도 적용을 안 하는 거는 진짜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럼 답이 없어져요. 조금이라도 자꾸 적용을 해보려고 하세요. 뭔가 이렇게 부부간의 갈등이 있고 연인 간의 갈등이 있고 가족 간의 갈등이 있다 그럼 심호흡 한번 하세요. 그러면서 내가 잘못된 것부터 먼저 말한 다음에, 내가 먼저 잘못된 것부터 말한 다음에 그들의 언어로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뭐 기적같이 모든 게 100% 해결되지 않은데 10번 싸워서 10번 해결이 안 됐으면은 10번 싸워서 4번, 5번은 해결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최소한 한 번은 해결되고 100번 싸워서 100번 다 해결 안 될 거가 한 번, 두 번은 해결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거는 표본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무조건 잘 될 확률은 늘어납니다. 잘 된 절대적 숫자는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 소셜 미디어 프리즘은 좋은 사회과학 실험으로 꽉꽉 찬 내용의 책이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책이 저희 회사 책인데 뭐 서점에서만 읽으셔도 좋아요. 워낙 뭐라 그럴까, 책이 얇기 때문에 주말에 가서 서점에 가면 교보문고, 영풍문고 같은 데 다 있으니까 요즘에 앉기도 좋고, 요즘에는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권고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쾌적하게 서점에서만 읽으셔도 뭐라 그럴까, 굉장히 얻으시는 게 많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생 꿀팁 두 가지 알려드렸고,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독서연구소에서 심화 아니면 어떤 거 리마인드 특강은 책에서 출연한 것들은 독서연구소에서 제가 계속 꾸준히 책 중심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